간다.
상대의 타겟은 누굴까?
신속히 상대의 시선의 움직임 하나하나에도 가치가 있습니다.
문제 없어. 이제 알겠지?
これ以上は進ませません。どこに向かえ、まとめてかかってきやがれ。
분명 해낼 수 있을 거야.
제가 생각
선명하게 나오는 음, 데이터도 한번 볼까?
신호는 안정적이야. 언제든 움직.
작전 내용을 다시 설명해야 하나?
이제 알겠지?
선명하게 나오는 음, 데이터도 한번 볼까?
무슨 일이지? 파도를 맞이하라고?
탐침 정상. 코라소닉스도 이상 없다.
명령에 따르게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이제 알겠지?
ええ、ここにいます。
남은 음식은 책임져줘.
좋아. 타당한 데이터군. 바로 연산해 보도록 하지.
신속히 상대의 약점을 찾아내겠습니다. 시선의 움직임 하나하나에도 가치가 있습니다. 정보 수집은 이미 시작하였습니다.
계획은 위치로 내 명령을 따르라.
수치가 맞는 건가? 뭔가 틀린 것 같은. 뭐, 일단 기동시키도록 하지.
빨리 안 오고 뭐 그렇게 기분 좋은 맛은 아닐 거야. 다음엔 나쁜 짓 하지 마.
탐침 정상. 코라소닉스 이상 없다.
소리가 들 바다의 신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좋아. 타당한 데이터군. 바로 연산해 보도록 하지.
한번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지.
소리가 들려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ええ、こ飯は食ってねえのか。全力で来い。
좋아. 타당한 데이터고.
치료가 필요한 자는 물러서라. 나머지는 빈틈을 메꾸도록.
시선의 움직임 하나하나에도 가치가 있습니다.
내가 해결하지. 하는 잔기수.
약불로 천천히 뭉근하게. 조급해하지 말고.
한 번, 또 한, 한 번, 또 한 번. 무슨 일이든
수치가 맞는 건가? 뭔가
해가 뜰 때까지 기다리지.
수치가 맞는 건가? 뭔가 틀린 것 같아. 뭐, 일.
한 번만 말하지. 어떻게 목숨을 지켜낼지를 우선적으로.
뜨거운 웍에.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좋아. 타당한 데이터군. 바로 연산해 보도록 하지.
신속히 상대의 약점을 찾아내겠습니다.
쓸모있는 정보를 뱉어내게 만들어주지.
Mission accomplished.
우리가 겪은 건 항해 중 흔히 일어나는 사소한 사고.